안녕하세요. 주품TV 김소장입니다. 자, 일요일 오전에 한화오션을 좀 가져왔는데요. 사실 어제도 한번 영상을 드렸었지만 이 주말간 분위기 자체가 내일장에서 한화오션이 심상치 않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너무 좀 명확해지는 것 같아서 영상을 다시 틀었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게 미국 지수가 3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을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내일장에서 국내 증시는 출렁할 겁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출렁이는 장에서 재료가 있고 또 앞으로 추세가 있는, 즉 명확한 실적주들이라든지 이런 이 명확한 가치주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한화오션은 금요장에서 엄청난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재료에 대한 반영들은 잘 안 된 게 맞습니다. 그러면 내일장에서 이 골든 크로스가 한번 터져준다 한다면 분명히 61선 저항 라인을 가볍게 돌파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올 것 같거든요. 오늘 영상 속에서 자세한 말씀 드릴 테니까 내일 장들이 너무 출렁인다고 일단 염려하지 마시고요. 국내 증시는 일단 프리마켓 시장에서 좀 다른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제가 또 내일 오전에 자세한 말씀 드릴 테니까 오늘은 한화오션 내일 장에서 한번 일단 예측을 하시고 여러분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시는데 도움이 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좋아요, 구독 버튼 빠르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많은 한화오션 주주분들께 해당 영상이 전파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금요장부터 가볍게 좀 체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화오션 금요장에서 사실 이 5일선 밑에 있는 하방선이 5일선이거든요. 5일선이 일단은 그 가볍게 뚫어주면서 41선까지 바짝 다가서는 모습들을 좀 가져갔습니다. 일단 이걸 좀 더 확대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보시면 자, 41선을 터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저께 사실 이걸 십자 도형 형태로 봤는데 조금 더 자세히 풀이를 해보면 십자 도형이 아니라 영망치 캔들에 가까운 모습이 나왔죠. 그만큼 누군가 밑에서 많이 끌어당겼다는 얘기인데요. 전체 거래량은 전일 거래량 대비 137% 정도 터지면서 거래대금이 3,100억 정도 터졌습니다. 물론 한화 시스템이라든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보다는 조금 미진한 건 사실입니다만 어차피 본주인 한화오션, 즉 필리조선소가 됐던 간에 오스탈 지분 확보가 됐던 간에 가장 수장과의 밀접한 관계를 받는 건 한화오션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거에 비해서 좀 아쉬운 모습은 보였지만 결과적으로 이미 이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큰 손 자금들이 상당히 들어와 있는 입장이고요. 또 외인들 보유 비중이 아무리 많이 빠졌다고 한들 2억 2,700만 주 이상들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은 물량들을 잡아놓은 게 바로 세력들이잖아요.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대형 재료가 나왔는데 40, 이 위에 있는 요 주황색 선 41선을 돌파했더라면, 저항 라인을 돌파했더라면 사실 이 부분들, 즉 본인들이 원하는 전략들, 개미들의 자금들을 끌어당기질 못했을 거기 때문에, 즉 물량 확보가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인위적으로 낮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를 분봉 차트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게요. 보시면 자, 한화오션의 어제 분봉 차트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보시면 아침 시작 시간에서 위에 올렸던 11만 4,500원 이게 아니고요. 밑에 이걸 조금만 더 확대해 볼까요? 축소해 볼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볼게요. 자, 아유, 집에서 찍다 보니까 제가 조금 이제 사무실에서 쓰는 거랑은 컴퓨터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좀 제 버벅거려도 양해 좀 해주십시오. 자, 아침 시작이 아니라 이 전체 거래량을 한번 보세요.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한화오션이 대형 재료가 나왔는데 위에 보시면 11만 4,500원을 찍고 하단 1시 40분에 11만 2,400원 라인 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전체 거래량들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3시 30분 여기 라인 보이시죠? 지금 3시 30분 정규장 마감할 때 갑작스런 전체 거래량 대비해서 거의 2.5배, 250%가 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막판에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건 실제 누가 쓸어 담았습니까? 개인들, 일단 외인들은 아닙니다. 보시면 이거를 실시간 창으로 볼게요. 1835 창으로 실시간 창 보시게 되면 외인들은 장 막판까지 해서 약 300억 정도 팔았어요. 기관들이 130억 가까이 팔면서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많은 물량들을 보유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슈팅 나길 원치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누른 거거든요. 430억 정도를 던졌는데 그럼 개인들 계좌로 강력한 자금들이 들어왔겠죠. 자, 보시면 개인들이 금요장에서 229억을 매집을 했습니다. 특히 3분의 2 이상, 그러니까 250%가량이 3시 30분에 터졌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기서 약 예를 들어서 한 60% 잡만 잡아도 120억 가까이가 갑작스럽게 3시 30분에 터져준 거예요. 그러면 보신 것처럼 연기금들은 사실 오전에 매집을 해놨습니다. 그럼 개인 계좌를 쓰는 큰 손들이 다시금 매집을 했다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거 매수세를 좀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 최근 5일로 봤을 때 잘 안 보이시죠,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NH, 키움, 한국, KB, SK 외인들이 거의 없죠. 거의 다 대부분들이 BNP 파리바 빼고는 전부 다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자, 이걸 좀만 더 길게 뺄게요. 20일로 바꾸게 돼도 CLSA 하나 들어가 있고요. 맥쿼리 하나 들어가 있을 뿐 아직까지 모건스탠리라든지 골드만삭스들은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대형 패시브 자금들이 안 들어왔다는 거 이거 하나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시티그룹 같은 경우는 20일로 따지면 11만 7,700원. 지금 가격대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에 매집을 해놓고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물량으로 따지면 80만 주 정도 매집을 해놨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지금 거래량을 눌린 상태에서 다시 차트 좀 돌아갈게요. 자, 일봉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거래량을 자, 고점 대비해서 지금 현재 전체적인 거래량이 확 지금 낮춰진 상태죠. 절반도 안 되잖아요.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고점 이후에 지금 눌림목까지 3분의 1밖에 안 돼요.
거래량이 낮춘 상태에서 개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매물대를 보면 여기 요 해당 라인의 매물대가 가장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이 라인대에서 특히 요 라인대가 이제 이 그룹이겠죠. 여기가 또 이제 2차로 제일 많은 부분들. 그러면 1차 그룹 라인들 입장에서는 내가 약손실로 전환이 다시 된 거예요. 자, 이만큼까지 수익이 됐다가 30% 이상 수익이 됐다가, 자, 그러다가 지금 눌러주니까 묶여 있어요. 물려 있다는 뜻이죠. 그럼 보통 우리가 한 5%, 10% 라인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손절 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 30%까지 떨어지면 어떨까요? 우리가 말 그대로 물려버리죠. 물 타다가 대주된다라는 얘기들 요즘 들어서 다시 시장에 많이 나오고 있죠. 공시에도 나왔었잖아요. 자, 그러면 이 라인에서 묶여있는 자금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슈팅들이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상하다라고 판단했을 거예요. 재료가 나왔는데 왜 한화오션은, 한화시스템은 가는데 한화오션은 왜 안 움직이지? 여기서 주춤하게 만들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틈을 타서 3시 30분에 대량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했습니다. 그러면 월요장에서 또 어떻게 됐습니까? 전체 시장이 또 하락을 하죠. 그럼 개인들 입장에선 전체 시장의 하락 속에서 뭐가 나오냐면 패닉 셀링이 나올 수 있어요. 공황매도라고 하죠. 우리가 그러니까 뇌동매매하는 것처럼 야, 이거 시장이 너무 안 좋은다. 그러면 저는 사실 오전에 빠르게 61선까지 치고 가지 않을까라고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가만히 잘 생각해서 분석을 해보면 심리적으로 본다 보면 월요장에서 이걸 그대로 들어올리면서 이 여기에 있는 물려있는 물량들이 쭉 나오게 만들까요? 그게 좀 어려울 것 같다는 게 무슨 말이냐? 오전장에서 프리마켓 시장에서 되려 한화오션도 한번 출렁 눌림을 줬다가 전약 후 강으로 간다고 한다면, 제가 10년 동안 자산운용부서의 대표 전문가라고 있었죠. 저도 대형 자금을 좀 굴려봤는데 어차피 심리 싸움이거든요. 주포 마음이긴 합니다만, 자, 여기서 바로 들어올린 것보다는 오전 프리마켓 시장에서 되려 눌러주고 눌러준 뒤에 정규장 9시에 갑작스럽게 매집 물량들이 터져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잘 생각해 보시죠. 아침에 출근할 때 8시에 창을 딱 열었더니 한화오션 프리마켓 시장에서 마이너스 약 3.57% 가까이 빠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거 왜 이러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아, 금요장에 그냥 일단 일부 좀 매도를 해놓을 걸. 이런 생각들이 들게끔 만들어 놓고, 자, 9시 시작하면서 우리가 보통 직장 다니시는 분들 9시부터 한 10시까지가 제일 바쁘잖아요. 특히 월요일은. 그럼 이런 장에서 갑작스럽게 들어올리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제가 여기서 단서상은 무조건 들어오는 패턴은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자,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미국 증시가 안 좋고요. 대한민국 증시가 100포인트 가까이 밀린다는 얘기는 지수로 따지면 약 2.5, 한 2%대 1.8%대 이상은 밀릴 거예요. 2%대 밀릴 거예요. 그러면 2%대까지 딱 밀려버릴 때 개인들의 공포 심리가 있을 때 세력들이 분명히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난 3시 30분 물량들을 보고, 자, 이 물량들이 크진 않아요. 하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개인들의 심리를 출렁거릴 수 있는 물량들은 맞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라인 속에서 내가 만약 평균 단가 대비해서 이 그룹에 계신 분들이라면 오전에 만약 출렁거리더라도 여기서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강력하게 홀딩.
자, 근데 여기서 치고 올라가면 다 thank you한 일이에요. 그죠? 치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제가 어제 영상에 말씀드렸잖아요. 61선을 건든다고 하더라도 이 61선에서 우리가 어차피 뺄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기다렸는데 이전 고점 15만 4천 원에서 여러분들 도달하면 빼실 거예요? 자, 한화오션이 왜 그렇습니까? 한화오션은요, 올 한 해를 보게 되면 실적 잠깐만 볼게요. 올 한화오션 실적 컨센서스 보면 10조 7천억입니다. 25년도 예상 컨센서스가 12조 9천억에 영업이익이 10배, 1조 3천억이 떴습니다. 그러면 지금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예를 들어서 2,300억에서 1조 3천억이면 거의 9배 이상이 떴는, 9배, 10배가 떴는데, 자, 여기서 그러면 거의 영업이익이 10배 떴다고 주가가 10배 뛰었나요? 아니죠. 그건 아니죠, 여러분들. 700% 상승 위에 일부 눌림목 줬고요. 1년으로 우리 올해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눌림목 안에서 2차 파동, 즉 수주잔고는 지금 수주잔고와 이 상승세는 거의 비슷하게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다들 보셨겠지만 재료들이 지금 엄청나게 나왔잖아요. 한화가 호주 조선사 오스타를 먹음으로써 미국 내 조선소가 두 개가 생겼습니다. 두 개가. 그러면 이 미국 내 조선소 두 개가 생겼다고 해서 아, 납기 일정 여유 있게 잡겠구나, 이것 때문에 좋아야 되나요? 아니면 미국 함선에 대한 부분들 이제 라이선스를 사실상 취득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건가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올 한 해 보세요. 25년도에는요. 25년도에는 MRO에 대한 기대감들로 많이 상승을 했다 치겠습니다. 그럼 26년도 뭘까요? 본격적으로 전투함, 전투방산 쪽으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전투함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또 뭐 있죠? 캐나다 잠수함 시장이 5월 달에 열립니다. 그러면 이 두 재료들이 맞물리게 된다면 예상 26년도 예상 컨센서스는 전체적인 매출이 2배에서 5배까지도 가능하다는 지금 예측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이런 예측들이 나올 때 따라서 오는 게 바로 패시브 자금들. 아마 두고 보십시오. 모건스탠리라든지 골드만삭스 또는 블랙록 같은 대형 자금들은 아마 올 말, 즉 배당락 직전이라든지 배당락 끝나고 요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추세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그때까지 우리는 뭐냐면, 그때까지 어차피 우리가 지금 내 평균 단가 대비해서 조금은 불리한 자리에 있다, 아니면 윗자리에 있는 분들은 전략들을 잡아가요. 내가 자금이 어렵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안에서 rebalancing 작업들을 하셔야 되고요. 자금들이 좀 여유가 된다? 이왕이면 좋은 타점 자리에서, 자, 이왕 잡을 거 저기서 분할 매수하십시오라는 말씀 안 드릴게요. 왜? 지금 이 자리 어차피 배당락까지 들어간다면 분할 매수로 접근하기에는 여러분들 자금이 여의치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좋은 타점 한 방에서 제대로 딱 들어가서 이제 기다리면서, 자, 우리 기다림의 미학이죠. 이때부터 걷어들이는 때가 분명히 와야 되다 싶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저도 그래요. 제가 10년 동안 자산운용부서의 노하우를 여러분께 영상으로 많이 녹여드리고 있지만 이 부분이 미흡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평균 단가에 따라서 대응 전략들 전부 다 짜기에는 영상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 그냥 두고만 보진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요즘 저한테 실전 대응 전략도 받고 있죠. 실시간으로 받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워딩으로 받아보셨죠? 어떻습니까? 저는 일반적인 분석하지 않습니다. 이왕이면 여러분들 평균 단가 얼마에 사놓으셨는지 그리고 비중까지 분석을 해서 현재 시장의 변동성 지수가 높다 보니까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여기에 맞는 전략들을 실시간으로 좀 넣어드리다 보니까 요즘 여러분들 요 호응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 워딩 자료들 받길 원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께 제가 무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는 분들 실시간 대응 전략들 신청해서 받아보시면 되고요. 다만 저는 이거 돈을 받지는 않습니다. 100% 무료로 하는 대신에 여러분들 무료로 하면 우리가 아이고 무료가 다 좋은 거 아닌데 라고 하시죠. 제가 원하는 바는 있어요. 영상 보시면서 아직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있죠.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좋아요 버튼 하나가 좋아요 버튼 그리고 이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있죠. 이 구독 버튼들이 여러분들 이 더 많은 한화오션 주주분들이 볼 수 있는데 정말로 필요한 부분이에요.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 송구스럽지만 이 세 가지가 유튜브 맞춤형 컨텐츠 등록되는데 필수거든요. 아니 우리라고 세력 안 되라는 법이 있습니까? 우리도 10,000명, 2만 명, 5만 명씩 같이 보기 시작하면서 자, 좋은 자리에서는 사실 여기가 우리가 수익을 더 먹는데 우리가 같이 힘을 합칠 수 있고 또 갑자기 너무 말도 안 되게 눌러줬을 때 서로 같이 보면서 든든하게 마음 버텨주면 이게 뭐 같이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개미들의 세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 여러분들 앞으로도 꾸준하게 특히 좋아요는 눌러주신다면 저 역시 좋은 전략으로 여러분께 안내 드릴 테니까 자, 요 세 가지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구독까지 완료하신 분들은요. 신청 방법은 의외로 쉽습니다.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링크 보이실 거예요. 글귀 보이시죠? 아무 링크나 클릭하시면 요 창이 뜰 겁니다. 그럼 내가 앞으로 한화오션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겠다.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뭐 문자가 됐던 카톡이 됐던 받아보실 뭐 이 자료를 받아보셔야 되잖아요. 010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분석을 희망하는 즉 여기다가 한화오션 들고 계시죠? 한화오션 다음에 평단과 선배님들 비중을 적으시면 됩니다. 밑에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잠깐만요, 여러분들 마우스가 갑자기 안 보이네요. 가끔 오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앞으로 이 세력들의 이상징후가 있을 때 대응 전략들 넣어드릴 테니까 투자 판단하시는데 혼자보다 훨씬 나으실 거예요. 도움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아울러서 영상 말미에 제가 지금 여기 보면 중복 체크를 가능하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요. 요즘 들어서 자, 올해 지금 우리가 내년에 좀 더 좋은 종목들 없겠냐. 지금 현재 자세에서 지켜만 보는 거 좀 답답하다 하신 분들 무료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는 단타나 단기 한 종목을 딱 찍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26년, 6년도에 핵심적인 주도 섹터가 어떤 종목인지, 어떤 주도 섹터를 잡아갈 수 있는지를 좀 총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떤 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고 어떤 분들은 원치 않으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원치 않은 분들은 실시간 대응 전략만 받고 나가시면 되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한 1분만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목표 수익을 300%로 좀 책정을 했습니다. 과하지 않죠, 여러분들. 굉장히 보수적으로 했는 게 제가 2026년도에 핵심 주도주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주도주라 하면요. 일단 우리 23년도에 에코프로 1350% 가까이 상승했었죠. 그리고 24년도 제주반도체 1100% 이상 상승했습니다. 20 또 하나 한미반도체 950% 이상 상승했었죠. 자, 최소한 800, 900% 이상은 가져야 주도주란 말을 듣습니다. 근데 아무 종목이나 잡으면 다 이렇게 오를까요? 아니겠죠. 그리고 특히 세력들의 루틴들이 변했어요. 제가 에코프로를 괜히 보여드린 게 아니에요. 에코프로는 상승한 이후에 테마로 올랐다가 실적이 뒷받침되지 못하면서 떨어졌고요. 제주반도체 역시 테마성으로 올랐다가 일부 실적이 뒷받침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달라졌죠. 한미반도체는요. 실적도 좋았고요. 그 다음 연도 이어갈 수 있는 재료들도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업황이 전체적으로 하락 기조, 즉 모건스탠리가 반도체 겨울이란 보고서를 내면서 어쩔 수 없이 인위적으로 떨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세력들도 박스권에서 매수해 놓고요. 고점이 되기 전에 자, 요 차트들 보신 적 많으시죠? 기계적인 하락이라고 해요. 마치 짜놓은 것처럼 거래량을 눕힌다. 보통 경제TV에서 이런 차트 나오면 털고 가는 차트라고 하는데 이건 2022년 전 얘기입니다. 2022년, 21년도에 이런 루틴들이 나왔고요. 요즘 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고점 찍고 다 터는 게 아니라 인위적으로 눌림 확 준 다음에 다시 재매집이 들어가요. 보세요. 한화오션 지금 보고 계신 종목도 마찬가지죠. 하방에서 박스에서 매집해놓고 고점 가기 전에 이미 거래 한번 눕혔다가 진짜 고점이 안 났는데 여기서 미리 루틴이 내려가죠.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26년도에는 어떤 종목들을 잡아야 되는 거라는 얘기예요. 보시면 지금 보신 차트가 로봇 차트예요. 보시면 이 해당 종목 중형 종목, 중소형 종목입니다. 왜 제가 중소형 종목 잡았죠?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연말에 시작됩니다. 그럼 어차피 개별 지수가 33% 올라갈 거면 종목들 중에는 곱하기 2.5배, 3.5배 가는 종목들 엄청나게 쏟아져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2.5배, 3.5배 나올 때 여러분들 어차피 종목으로 따지면 8, 90% 이상 나올 텐데 이런 주도, 특히 세력들 한번 매집을 했다가 이런 이 스토리가 있는 종목들은 재료만 있다면 더 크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보시면 22년도에 한번 먹고 나간 종목인데 25년도에 재매집하기 시작하면서 여기서 여기까지 1차로 300%를 끌어올렸어요. 그런데 루틴 안 나오죠. 인위적으로 눌렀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최소한 여기서부터 새로운 2차 파동이 나온다 고려한다 보면 300%는 사실 과하게 잡은 게 아니죠, 여러분들. 그죠? 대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메가 트렌드 안에서 절대 벗어나면 안 된다. 이게 언제까지요? 26년도 1분 1.5분기까지. 자, 그럼 보시면 제가 잡아놓은 게 그래요. AI 데이터 센터부터 로봇 기자재 섹터 다들 여기까지 이해되실 거예요. 거기에 제약 섹터도 이해되시죠? 기준금리가 인하됐고요. 내년도도 일단은 어차피 파월 의장이 임기가 내년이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추가 인하가 가능하다는 이 입장 안에서 제약 섹터들은 4월 달부터 ASCO, 아스코 학회 다시 시작되면서 일정들이 시작되죠. 거기에 방산 조선 섹터는 이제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염려할 거 없다. 메가 트렌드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이런 섹터들 안에서 우리가 26년도가 되기 전에 일단 개인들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갖고 있는 현금력들이 크지 않아요. 종목이 분산돼 있죠. 그러면 실제 내가 10만 원 가지고 300% 수익 내는 거랑 100만 원 가지고 300% 수익 내는 거랑 다르겠죠. 그러면 자, 남아있는 기간 동안 우리가 첫 번째 또 선물이 있죠. 고배당. 자, 지금 제3차 상법 개정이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이게 확정이 되면 더 강력한 주주 환원 정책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현금 유동성이 좋지 못한 이 지주사라고 하죠. 지주사들이 결과적으로 고배당이나 완벽한 고배당이나 플러스 무상증자까지 감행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가는 길 중에 고배당까지 먹고 26년도 1분기, 2분기까지 넘어가는 메가 트렌드 안에서 재료를 잡아가고 또 코스닥 활성화 정책 안에서 포함되는 종목들 중에 단기적인 수익으로 수익을 복리로 쌓아갈 수 있다면 이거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또 이런 트레이딩 방법이나 히스토리 보면서 한번 같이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무료로 초대하고 있으니까요. 이미 12월 2일 날 개강을 해서 저희가 실시간 소통방을 이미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안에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종목들 또 대응 전략들 같이 보시면서 수익 내실 분들은 여기 두 번째 거 있죠. 클릭하시면 초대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그대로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실 이 부분들이 요즘 많은 분들이 되려 문의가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25년도에는 안 했었죠. 24년도에 한번 했었고요. 26년도 다시금 들어서면서 이제 이 오프라인으로 무료 세미나, 무료 특강들을 하려고 해요. 섹션들도 좀 매 주마다 다양하게 나누면서 우리 세력들한테 털리지 않는 차트 설정법이라든지 초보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또 그리고 매집 매수할 때 보면 세력들의 이상징후 포착하는 기법이라든지 제가 뉴스 트레이딩 기법을 쓰거든요. 이런 기법. 그리고 자, 이 앞으로 전문가 없이도 내가 자, 1분기, 2분기 이상의 핵심 주도주를 스스로 잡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방법론적인 다양한 제가 섹션들을 만들어 놓고 무료 특강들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요즘 비트코인 관련해서 95,000불 또 어제 또 다시 9만 불 이상으로 올라왔죠. 코인들이 사실 널뛰기 하다 보니까 내가 코인 투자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아니면 어떤 방법을 쓰면 좋을까라는 고민도 있어서 제가 특별히 코인 관련한 또 특강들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직접 내가 이렇게 이 오프라인 강의 통해서 주식을 배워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초대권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많이는 못 보내드리고요. 저도 사실 제 밑에 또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한 주에 한 5분 정도 초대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장 받으시면 저희 운영진들이랑 이제 상의하셔서 본인이 원하는 특강 때 있죠. 그때 잡으셔가지고 들어오셔서 저희 얼굴도 한번 보시고 수익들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 26년은 올해보다는 다른 느낌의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 좀 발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세 번째 거 클릭하시면 무료 초대권 보내드릴 테니까 아무쪼록 여러분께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이 시간 속에서 제 영상에 많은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